우리 아침 방울토마토. 둘째, 세, 지금 몇, 아, 셋째 날의 아침. 날씨가 오늘 또 역시 너무 좋고 오늘 또 여전히 운전하는 태연. 조금 여유로워진 것 같은데? 첫날보다?
어?
어. 어, 옆에 한 번씩 봐주기도 하네, 이제. <laughs>
지금 되지.
첫날에 완전 이러고 있다, 진짜. <laughs>
오랜만이야.
오늘은 우도 가는 날. 날씨가 우도 간다고 어제보다 더 좋은 것 같은데? 재밌게 놀, 놀아보자. 수제햄버거.
맛있겠다.
태연이가 모자 사줬어요. 나만 왜 이 예쁜 모자 쓰냐면 이 주황색이 안 어울려. 나 왜 안 어울리지 그게? 이게 앞으로 오는 게 맞나 이 끈이?
아닌 것 같은데? 뒤로 가야 되는 것 같아.
뭐 쓰는 사람 마음이겠지? 삼각대는?
없어.
뒤질라고. <laughs> 일로 와봐.
나 들게 너무 많아.
그럼 뭐 나?
나.
나는? 너나 나나야. 거저 우리 눈만 보이네. 선글라스까지 쓰면은 거저 아무것도 안 보이. 색 완전 예뻐. 포카리 스웨트 같다. 응.
이제 나오는 사람들. 응, 갈매기다.
새우깡 내놔.
인사하자, 이제 안녕.
우와. 누가 새우깡 던져줬나봐. 완전 예뻐.
안녕하세요.
약간 저쪽에 것 같지 않아? 수제 햄버거집. 우도의 리뷰가 천 몇 개면 엄청 많은 거라며 데리고 왔는데 웨이팅 삼십 분. 어떻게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이게 안 넘어지지? 신기하지 않아? 그런가? 태연이 인사해. 진짜 이십 분 동안 쉬지도 않고 달려와서 배 발견하자마자 파워, 파워로 갈게. 너도?
어.
나 열심히 뛰어왔어 진짜로.
왜 뛰어와? 잘못하고 왔지.
밟았어. 열심히 밟아왔어.
잘했어.
진짜 목말라. 저기 안에 있는 자판기에서 하나만 뽑아 마시면 안 돼? 근데 그만큼 먹으면 있던데 아까 전에?
안에 자판기 있어? 너도?
다시 제주도로. 아, 너무 지쳤어.
난 이제 지쳤어.
땡벌. 밍벌, 밍벌. 이제 아쿠아리움 가는 중인데 목이 너무 마르다. 차 안에 있던 물을 먹었는데 온, 누가 온수로 바꿔놓은 줄? 인정?
인정.
목말라. 카페 하나 딱 그 테이크아웃 드라이브스루 있었으면 좋겠다.
오늘은 과연 제주에만 있는 음료가 남아있을지. 어제는 없었는데 오늘 있을지. 어제 다이언컵 줘서 다이언컵 그대로 쓰기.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려요.
네. 그 제주 청귤 라임 에이드 있나요?
이 솔드 아웃 됐어요.
어, 잠시만요.
아, 그럼 이제 한라봉 모히또는?
네.
제주 그린 한라봉 모히또는 있나요?
네, 있습니다.
어, 네, 그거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네.
음, 맛있겠다, 내꺼. 제주에만 있는 스타벅스 음료. 이름 까먹었어. 한라봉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제주는, 제주는 도로에 말이 있어요. 제주 아쿠아플라넷에 왔어요.
여기 세계 최대 수족관.
그래? 신나?
국내, 국내 최고.
신나? 신난 표현을 해봐. 알았어. 가자.
있는 분들은 맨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며 입장 대기 시에는 앞 사람과의 거리를.
우리 나 <laughs> 확인하고 있습니다. 입장하실게요. 입장 편하게.
즐거워? <laughs> 가자. 미친 존재감. 나와 닮은 거울을 찾아보래. 나 그거 닮았다고? 나는 이거 닮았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
너?
응.
아, 이거 너.
이거 나라고?
어.
난 이거 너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 이거 해줄게.
이거 해줄게?
닮았네. <laughs> 귀엽다.
알아. <laughs> 표정이 바뀐다. 해봐.
민지 팔대살 없어요.
<laughs> 나쁜 놈. 나쁜 놈. 물범 친구들이 놀고 있나 봐.
아쿠아리움 왔으니까 뭐 할래? 배경이야 뒤에.
그렇죠.
뭐 할래? <laughs> 나 이거 마음에 들어.
다시 해봐. 다리.
완전 예뻐, 그치?
어, 온다.
<laughs> 소라게 해봐. 거긴가요? 어, 이쁜데 엄청?
저게 나와야 되잖아.
나와.
일로 나와.
나와, 여기서 이렇게. 잘 찍었어?
응.
뭔가 아쉬운 눈빛인데? 고기 먹으러 가자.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열심히 구워주는 태연이. 초집중이네, 표정이. 완전 잘 익었다. 비비는 듯. 배 비비는 듯.
짠. 저희는 지금 신발을 벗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층 구조야. 우와. 우와, 여기 열어보면은 자쿠지 열어봐. 열어보시오. 우와. 나도 보여줘야지. 아, 여기 자쿠지.
우와, 무슨 view야? 해바라기인가?
집, 뒷집 view. 어, 근데 너무 그리고 여기는 이 층. 이 층엔 딱 침대 하나네. 깔끔깔끔. 어때? 잘 잡았지?
오, 괜찮은데?
여기 깔끔하지 엄청. 좋아요.
태연이의 잠옷 고르는 시간. 일 번,
응.
이 번, 삼 번.
응.
얘는 긴팔이야. 반바지에 긴팔. 뭐 입을 거야?
일 번. 체크.
체크. 태연이가 고른 잠옷. 이제 이 숙소에서 이틀간 입을 시밀러. 뭐 입고 싶어?
내일?
응.
번호 있어 혹시?
없어. 번호 불러.
주황색 입을까?
주황색?
나 내일 주황색 모자 쓰고.
내일? 뭐 또 하나.
다음날 거?
어.
아무거나 하나 들어봐.
난 다 알아. 옷이 뭔지 알아.
주황색에 보라색 입을까?
그래. 태연이가 고른 시밀러. 주황색, 보라색. <laughs> 이번 숙소에서는 시밀러가 완전 어, 그런 것 같아.
알록달록?
그치?
그래서 일부러 보라색 골랐어.
음. 오늘 몇, 몇, 며칠 차지? 사 일 차인가? 삼 일 차?
살짝.
토, 일, 월, 화.
어이.
제주의 사 일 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숙소도 옮겨가지고 옮긴 숙소에서 잠은 어땠나요?
여, 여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아직 두 개가 남았는데?
응.
그럼 마지막 숙소에서 물어볼게. 어디 숙소가 제일 좋았는지.
응?
우리의 커플, 두 번째 커플 잠옷. 어제 몇 시에 주무셨나요?
열한 시.
세 시라며.
에 잘려 했는데 세 시.
<laughs> 나 어제, <laughs> 나 어제 너 씻고 나올 때 자는 척 좀 하려다 그 순식간에 잠들어서.
너 여기서 한 삼십 분 잤잖아. 안 깨웠어. 내가 계속 깨웠는데 너 안 일어나가지고.
<laughs> 그리고 올라왔는데 난 당연히 너가 자고 있다 생각했거든? 핸드폰 이렇게 누워가지고.
웹툰, 웹툰 보고 있었어.
그리고 나서 난 바로 잤어. 또 침대에 누워서 머리 닿자마자 자지 않았어, 거진?
응.
피곤했어, 너무.
네가 뭐 했다고?
<laughs> 나 요즘 맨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잖아, 제주 와가지고.
어머, 모자가 너무 귀여우시네요.
네.
<laughs> 아침부터 맥도날드 먹으러 온 우리. 우리의 주문 목록. 맛있겠다. 그치? 맛있겠다, 진짜. 완전 많은데, 뭐가?
레몬 사이다. 레몬 콜라. 음. 욕심쟁이 같아. 두 개 올려, 두 개 잡고 있는 거.
맛있어?
응. 제일 맛있어.
배고팠어?
응.
준비 엄청.
눈에 걸어. <laughs> 아니, 나 말고.
이거 하나 남았는데 먹을래? <laughs> 오늘 또 첫날에 쓰다 남은 재활용 컵을 받은 컵으로 음료수를 또 픽업하러 온.
아메리카노랑 자몽언니 블랙티 하셨어요.
네.
빨대를 한꺼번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너가 이거, 내가 이거 쓰면 안 돼?
그치, 원래. 딱이다.
나 완전 귤인간.
<laughs> 너 농장 사람 같아.
완전한 귤인간으로 말한테 갔는데 말이 나한테 관심을 안 줬어. 이제 목장.
너가?
<laughs> 아, 거기는 목장이 아니라 길, 길을 가는 거야. 길에 사진 찍으러.
그만해.
힘들게 찾아온 제동목장. 왜 웃어?
왜 힘든 척해?
아야, 힘들어.
<laughs> 너 뭐 했는데?
<laughs> 어.
힘들어, 이 자식아? 난 미칠 것 같아.
미치겠다.
하나 둘 해서 그래.
둘.
키 하나는 제대로 해. 하나,
둘.
하나, 둘. 돌아봐. 돌아, 돌아, 돌아. 머리 떨어져.
임태수! 임태수! 사랑해.
응.
너도 해야지.
사랑해.
손은? <laughs> 아.
사랑해.
우리가 온 카페는 모노클.
규모가 없네, 에브리데.
주황인간. 맛있겠다 진짜. 어때? 맛있어 보여?
이게 맛있어.
오늘은 어제보다 파도가 높군. 내일 비 와서 그런가?
응.
그런 거 같아?
몰라. 날씨 맘이지.
태연이 맘대로는 안 되나요?
남이한테 물어.
운전 사 일차의 태연이. 좀 더 여유로워졌군요. 코스모스 찾는 태연이.
코스모스 몇 번이야?
십일 번.
그럼 여긴데? 저긴가?
야자수와 코스모스라니. <laughs> 코스모스.
코스모스.
완전 넓어. 어때? 우리 오늘 옷이랑 찰떡인데?
응. 색깔 이쁘다.
응.
저기 들어갔는데 아니었네. 저기로 가자. 저기 들어갔는데 있었어.
그래.
아, 내 발.
오, 진짜 하트다. 오.
하트를 왜 이렇게 못 만드시죠?
뭔 소리죠? 저 하트 <laughs> 진짜 잘 만들어요. 어떤가요?
머리 위로 해봐. 그 큰 하트 해봐.
잘 만지지 않아? 지금은 어디 가고 있는 거죠?
이마트.
왜요?
와인 사러.
우리 장본 거. <laughs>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에? 메론 손질하고 있어.
<laughs> 머리에 쓴 건 뭐예요?
모자야.
시뻘건 태연이와 함께하는 자쿠지.